와인에 맞는 와인잔에 마시면 5만원대 와인이 10만원대 와인으로 바뀔 수 있나요? 정답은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 이유는 그 와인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빨리 끌어낼 수 있지만 맛을 더 좋게 해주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. 와인잔의 명칭으로는 4가지가 있는데요. 혀와 닿는 부분을 립, 잔의 둥근 바깥면은 볼, 잔의 기둥은 스템, 잔의 밑바닥은 베이스라고 부릅니다. 와인잔의 종류에는 5가지가 있는데요. 맨 왼쪽부터 까베르네 쇼비뇽, 피노누아, 샤르도네, 쇼비뇽 블랑, 샴페인 잔이 있습니다. 와인잔 모양이 다른 이유 중 하나로 피노누아 잔의 경우에는 볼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그 이유는 볼이 넓어지면서 공기와 닿는 면적이 넓어져서 와인이 빨리 열립니다. 특히 향으로 마시는 피노누아 같은 경우에는 와인잔의 영향이 가장 큽니다. 두 번째로 샴페인 잔 립이 좁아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샴페인 립이 좁아지면서 탄산과 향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. 특히 볼이 좁고 길게 만들어져서 탄산 기포가 더 빠르게 올라가는 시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 추천 와인잔으로 첫 번째 부르고뉴 버건디 잔입니다. 잘토 잔을 추천을 하는데요. 그 이유는 볼이 넓고 얇아서 향을 뽑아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가격도 6만원대로 가성비가 좋은 편이고요. 단점은 너무 얇아서 금방 깨진다는 점입니다. 두 번째 보르도 잔으로서 까베르네 쇼비뇽과 메를로를 드시기에 좋은 잔입니다. 리델 퍼포먼스 잔을 추천드리는데요. 원래 tasting 용도로 전용 잔으로 나왔습니다. 두 개 세트로 9만원대로 가성비가 좋습니다. 단점은 한 개씩 구매가 불가하다는 점입니다. 샴페인 잔으로는 자페리노의 울트라 라이트 잔을 추천합니다. 립이 얇고 오픈되어 있어서 차가운 샴페인이 입술과 닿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. 볼이 넓어서 향을 빨리 끌어낼 수 있습니다. 단점으로는 활용도가 떨어지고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. 이상으로 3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 The moment였습니다.